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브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것은 제가 탈출맵을 요즘에 자주 하고 있는데 이 탈출맵을 깔았는데 이름을 까먹었다. 두둥. 그냥 이름 모르니까 그냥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고문을 열어가지고 여기다. 안녕, 위키님. 와, 위피키니입니다. 제 첫 탈맵인데 오타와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. 그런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, 그리고 규칙 잘 지켜주세요. 규칙: 지정 블럭 외에 파괴 금지, 블럭 설치 금지, 치트 금지, 무단 배포 금지, 마스터 금지. 방송 시 댓글에 닉 남겨주세요. 좋아요가 동, 구독 눌려주래요. 드려요. 필요 없어요. 집을 탈출하라. 네, 이름이 집을 탈출하라예요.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. 진정 마크인이라면 규칙은 잘 지켜주실 거죠? 표시판 달고 문을 나, 나 열고 나가주세요. 이제 템이에요. 가져가세요. 여기 열쇠가 있나? 뭐지? 여기 열쇠가 있기는 한 것 같은데. 어, 저 블럭이 수상한데? 저 수상한 블럭을 부시자. One, two, one, two, 하! 여기 다 안 열어도 열 수 있을 것 같잖아. 아니네. 찾았다! 만세, 만세. 탈출한 안 한 것 같이. 그치. 제 제작자의 이름은 어디 보죠. 위니키니, 위피키니.
어차피 알고 있죠. 이쪽이 맞는 거. 근데 터지면 밑으로 떨어져요. 알려주네. 이제 탈출인가? 여긴 밖이 아닌 것 같은데. 어, 저긴가? 가봐야겠어. 여기가 밖인가? 드디어 나왔어. 아싸. 끼기긴 끼긴 머리 아파. 음, 이상한 기억이. 끼기긴 끼긴 콕. 어, 뭐지? 음, 편지? 안녕, 우리 딸. 사실 엄마는 왕국에서 사랑받는 마법사였단다. 그러던 어느 날 영억제로 사형당하고 사형당할까 너를 저곳에 그리고 내 마, 마력을 으로 기억 봉인막을 설치했단다. 이제야 말하지만 사랑한다, 내 딸. 안물. 엄마, 꼭 엄마 원수를 갚을게요. D M. 카트를 타고 제작자의 방으로 가지고 카트 잡, 카트 잡기야, 카트 잡기. 지하차! 출발! 이게 제작자의 스킨인가 보네요. 되게 귀여운 스킨이네요. 하트! 재밌게 플레이 하셨나요? 처음 만든 거를 잘 만들지 못했는데 열심히 만들었어요. 엔딩이 좀 심심하죠? 그래서 좀 심심했어요. 표지판 다 읽고 문으로 나가주세요. 후기. 처음에 퀴즈가 기억나서 나시나요? 원래는 틀리면 용암에 빠져 죽는 거였는데 용암 때문에 집이 타서 <laughs> 고생 좀 했습니다. 그래도 나름 만족합니다. 도와준 미라한테 고맙다고 하고 싶네요. 부탁드려요. 제작자 유튜브 위비키니티비를 찾아와 구독해주세요. 음, 이 화가 되면 이 화도 만들려고 합니다.
에잉, 수동. 그럼 어디죠? 렉 조심. 물로 들어가야지. 물까지 와서 터진다 해도 물에 들어가면 살 수 있. 근데 나 죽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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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다 들어올게. 나는 왜 살아가는 걸까? 렉 때문에 길이 안 보인다. 렉 좀 풀리면 오, 제작자 얼굴은 다행히 무사하네요. E, N. 진짜 아직도 렉이 걸리네. 여기서 클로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탈출맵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